2022년 4월 7일 목요일입니다. 이 아침에 같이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어디에 있고 나의 삶이 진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 아침에 생각합니다. 주님, 죄 가운데 망가져 있는 우리의 생각들과 우리의 삶의 자세들 올바로 고쳐잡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의 온전한 것들을 보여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비뚤어지고 일그러진 것들에 빠져있는 잘못된 자아를 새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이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늘의 뜻 알게 하시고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세미한 음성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심령을 깨우시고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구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월드컵과 같은 국제대회가 열리면은 한 팀당 23명의 선수들이 대회에 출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23명 가운데 경기에 뛰는 사람은 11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경기마다 교체할 수 있는 선수가 3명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을 꼭 대회에 데리고 나가야 하는지 궁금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여러 의견이 있겠지만은 꽤 설득력 있는 주장은 11명씩 두 팀을 나누어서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22명은 꼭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22명이면 될 텐데 왜 한 명이 더 있는 것일까요? 축구 엔트리 23명을 짤 때에 공격수든 수비수든 그 팀에서 마음대로 인원을 조절할 수 있지만은 강제하는 포지션 규정이 있으니 그것은 골키퍼는 반드시 3명을 데리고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 팀으로 나눠서 게임을 하더라도 한 명의 골키퍼는 추가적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신체 접촉이 작고 부상이 빈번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 팀의 안전을 위해서 골키퍼는 반드시 3명을 데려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골키퍼란 포지션이야말로 체력 소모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 명의 분명한 주전 선수가 있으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선수는 기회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 번째 골키퍼로 선발이 되어서 대회에 나간다 하더라도 실제 경기에 출전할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큰 대회를 앞두고 이 세 번째 골키퍼를 언론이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자가 묻습니다. 대회에 나가서 경기에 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런데 이 세 번째 골키퍼는 아주 의외의 대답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경기에 출전한다면 그것은 우리 팀의 원래 계획이 어긋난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우리 팀이 성적이 좋지 않거나 혹은 주전 선수가 다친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나는 우리 팀이 이 대회를 열심히 준비한 만큼 원래의 계획대로 성공적인 대회를 치르기를 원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나는 경기에 뛸 일이 없을 것입니다. 선수 개인은 경기에 출전하고 싶은 욕심이 누구보다도 클 것이지만은 이 선수가 한 말은 자신의 팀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인터뷰로 사람들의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서 언제나 plan B라는 것은 존재합니다. 날씨가 흐리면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없더라도 우산을 가지고 나가게 됩니다. 여행을 갈 때에는 입지 않을 것 같은 옷이지만은 혹시 몰라서 여벌의 옷들을 준비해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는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지만은 미리 준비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흔히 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던 그 플랜이 가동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간의 운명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인간의 타락 이후에 동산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먼저 뱀에게 저주를 선언하셨다는 말씀을 어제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뱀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저주였던 것과는 달리 여자와 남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은 그 성격에 있어서 조금 다른 것이었습니다. 사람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가운데 저주라는 단어가 유일하게 언급된 곳은 땅에 적용될 때였습니다. 여기에서 보여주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신 것과는 달리 우리의 첫 조상, 남자와 여자에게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뱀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던 소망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여자의 죄가 뱀과 가까이한 결과였기 때문에 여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은 뱀에게 내려진 심판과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창세기 3장 16절은 앞선 15절의 말씀 바로 뒤에 이어질 뿐만 아니라 두 예언 사이에 나타나 있는 연관성은 여자와 관련된 창세기 3장 16절의 예언을 창세기 3장 15절의 메시아의 예언과 연결해 이해해야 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출산을 포함한 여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은 구원이라는 긍정적인 관점에서 이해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 이후에 인류가 겪게 될 변화 가운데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을 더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해산의 고통은 인간에게 저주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다른 계획과 연관되어져 있다는 것을 이곳에서 언급하는 것입니다. 남자였던 아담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 여자의 말을 들은 것이었기 때문에 그가 지음을 받을 때 나왔던 곳, 즉 흙에서 나왔던 그의 삶, 땅이 저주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남자는 땀 흘려 수고하여야 땅의 소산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그는 그가 왔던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었습니다. 죽음을 통하여 소멸하고 그가 흙으로 썩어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선언들은 대단히 슬픈 일이었습니다. 원래는 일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본래 가지고 계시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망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죽음이라는 절망적인 선고를 받게 된 아담이 여자에게로 돌아서서 그녀의 해산을 통하여 생명의 희망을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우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가 받은 죽음의 선고, 즉 사형 선고 가운데에서 새로운 생명의 희망을 발견하다니 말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모든 부모의 마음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오직 좋은 것만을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약속된 질서에서 벗어나고 그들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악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됐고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원치 않았지만은 그분께서 미리 준비하셨던 다른 계획들이 발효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인류를 위하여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실 것이었습니다. 참된 낙원에서 살고 있던 그들에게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넉넉하고 충분한 영적인 조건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그 특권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인간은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람의 타락은 온 하늘을 슬픔으로 가득 채웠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죄의 저주로 시들었고 비참하게 죽을 운명에 처한 존재들이 살게 되었다. 율법을 범한 자들이 피할 길은 없는 것 같이 보였다. 천사들은 찬양의 노래를 그쳤다. 하늘 궁정 전체가 죄가 가져온 황폐 때문에 통곡하고 있었다. 하늘의 영광스러운 사령관이신 하나님의 아들은 타락한 인류를 불쌍히 여기셨다. 잃어버린 세계의 임할 화가 그분 앞에 떠오를 때에 그분의 마음은 무한한 동정으로 감동되셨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이 구속받을 수 있는 한 경륜을 입안하셨다. 깨어진 하나님의 율법은 죄인의 생명을 요구하였다. 온 우주에서 사람을 위하여 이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이는 한 분밖에 없었다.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 자신처럼 거룩함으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만이 범법을 속죄할 수 있었다. 그리스도밖에 아무도 타락한 사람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여 하늘과 조화시킬 수 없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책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매우 가증함으로 아버지와 아들을 틀림없이 분리시킬 죄의 수치를 자진해서 떠맡으실 것이었다. 그리스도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비참의 심연에까지 내려가실 것이었다. 인류의 실패는 하늘을 슬픔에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계획들을 뒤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치르지 않을 비용을 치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과정과 이 형편 가운데에서 다시 사랑을 바라보니 예수께서 기꺼이 그 일들을 감당하시고 더 많은 노력과 더 많은 수고, 아니 필요 없는 희생을 불러올 그 과정 가운데에 기꺼이 들어가기로 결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그들을 원래 자리로 돌이키기 위하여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시기로 결정하셨던 것입니다. 선지자왕 682페이지는 말합니다. 비록 그들이 대적의 유혹의 가마로 타락하고 여호와의 분명한 명령을 불순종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원수의 지배하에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으나 그렇다고 완전히 절망에 빠질 필요는 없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생명의 피로 그들의 범죄를 속하겠다는 제의를 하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은혜의 기간이 허락되어야 하였고 그동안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한 신앙을 통하여 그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 아이의 실수로 때로 재산상의 작은 손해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접시를 깨뜨리고 물건을 망가뜨리고 어떤 사고들을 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하여 얻은 물질적 손해보다는 내 아이의 마음과 내 아이의 건강이 손해보지 않았는지에 먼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인류는 분명 하나님께 실망을 안겼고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실패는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실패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가운데 선명하게 나타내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준비하셨던 발효되지 말았어야 할 그 계획들이 세상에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주께서 그 일로 인하여 아파하셨을지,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많은 것들을 희생해야 하셨는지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운명 가운데, 죽음의 운명 가운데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애쓰셨던 주의 간절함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